보고한 거하고 가져온 거하고 확인하시는 거예요?
예, 이거 여기 간인 찍혔는지 안 찍혔는지, 이게 적혀 있는지 안 적혀 있는지 이런 거 확인하는 거예요. 예.
해볼게요. 이쪽이 많이 훼손된 것 같으니까. 아니요. 아, 참관인 다 안 쓰셨네. 하나 더 쓸게요. 잠시만요. 여기도 여기 하나 더 써주세요. 관리관님.
이게 원래 쓰신 분들이 다시 쓰는 거죠? 원래.
아니요. 지금 있는 사람, 확인서 쓴 사람이 다시 쓰는 거예요.
전에 써온 사람이, 전에 써온 사람은 안 쓰고.
아, 지금 오신 분한테 확인서를 받는 거잖아요.
이거 띄워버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되고요?
아니, 이 사람들도 다 참관인이시니까 이분은 이분대로 하고 지금 확인서 쓰신 분한테 확인 받고 양쪽 다 떼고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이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서 확인서를 쓰는 거잖아요.
그죠?
아니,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다 참관인이시니까. 다 참관인이시잖아요.
그러면 안 되지.
여기는 지금 부부 쓰셨어요? 네. 그렇죠. 여기는 참관인 분 앞에서 양쪽 다 뜯어서 다시 붙일게요.
근데 뜯어서 갈아붙이는데 의미가 없는데? 이게. 밑에 참관인들이 보는 거잖아요.
지금 그 참관인 입회 하에 다시 붙이는 거예요.
어디 참가창? 와. 이게 더 시간이 엄청 걸리네.
잠시만요.
여기도 있네. 여긴 또 뭐야? 야.
그리고 이거 가져가시면 돼요. 네, 수고하셨어요.
잠깐만 옮기겠습니다.
그거 하나하나마다 차가 한 대씩 오니까 거기에 인원이 막 10명씩 쫓아오니까 관광버스도 오고 막 그래요.
선거 끝나면 그걸로 그 사람들 오는 거예요.
길이 꽉 찼어요.
별로 의미가 없네.
아, 문자 투표해도 돼, 이제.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재미가 되려나?
선수장
여기 있을 거야 그냥? 여기 있죠. 어디 내려가요?
아, 마음대로 해.
아니 내려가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고 뭐.
형도 있어.
뭐 내려가서 뭐해 우리가? 가봐?
아, 내가 올게.
네.
뭐 하고 있어?
그러니까 야, 뭐, 다 찍어 끝났구만, 뭐.
어?
13%
아 그래도 결과가 나와야지.
그러니까, 그래서 많이 꺼냈네.
어느 정도 저번에는 뭐 반대로 나왔다며 여론조사에서 저때 하나 전에는 이번에는
아버지가 많이 줬어.
아까 뭐 남한산성
어.
남한산성 가가지고 다 이제 깠어. 이제 몇 장 깠는데 이제 통 한 세 개 깠다. 세 개. 이제 정리해줬다. 계속 사전 투표했네. 짱 알았어?